좋습니다, 님들. 일단은 상대방의 라인이 꼬이진 않았네요, 님들. 상대 잔나 아이디가 라인 꼬이면 오픈함인데 씨발 오픈 안 한 걸로 봐서는 상대 라인이 꼬이지 않았다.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, 님들. 일단 상대방은 라인 꼬이지 않았고 잘해보자, 우리 팀. 좋아, 이번 판 한번 시원하게 해봅시다, 게임 형님들. 우리 팀 이기자, 얘들아. 화이팅! 하나, 둘, 셋. <laughs> 일단은 leash까지 해주니까 우리 top이 안 맞게 할게요, 형님들. 고맙습니다, leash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쉬바나는 봉준이한테 배워야겠다고? 아이씨, 형님들. 불쾌하네요, 형님들. 예. 올해 들은 말 중에 정말 손에 꼽게 불쾌한 것 같습니다. 많고 많은 스트레스는 어려워. 나도 정답을 몰라. 아, 판테온님 뭐하세요, 판테온님. 에코 같은 애한테 갱을 당하세요. 다따기 새끼 역겹네 진짜로. 아하, 정글 차이라니 형님들. 정글 지금 CS가 8개나 차이 나는데 형님들. 두 캠프 차이 나는데 이거 팀이 비용신인 거죠 형님들 솔직히. 인정? 아니 뭐 갱을 하달래 쉬바나한테. LOL 처음 하냐? 저런 새끼가 나 이제 뭘로 갱을 하라는 거지 씨발? 근데 그거 안 하냐 님들? 나 근데 갱이 필요하면 해주는 스타일이야. 우와, 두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파! 이런 갱을 원했구만! 판테온 나이스! 이 형 존나 고수다 씨발. 형! 형, 나 두려워! 안 두려워, 형. 형, 나 어수 존나 많이 쌓아서 형 덕분에 고마워, 형. 어수가 3개. 여기서는 이제 두 캠프 먹으면 6렙. 이거 게임 끝났다. Game over. Game over. 아가리 한번 털어주고. 아, 그만 죽어라, 얘들아. 무슨 에코 갈 때마다 죽냐, 우리 팀은. 어어? 무슨, 뭐하냐, 우리 팀 진짜 형님들? 어? Game over. 거짓말. 아, 한 입만, 형. 브레스. <laughs> 어? Mid mana가 없는 이게. 브레스. 브레스. 일로와. 가고. 형도 일로와. 일로와, 형. 그냥 발악하지 말고. 브레스. <laughs> 귀여워. 안 싸워줄 건데. 안 싸워줄 건데. 어떡할 건데. 안 싸워줄 건데. 브레스. 어? 일로와. 누가 내 거 먹으래? 어? 누가 내 거 먹으래? <laughs> 두둥등장! 호진이 두둥등장! 호호호호. 두둥등장! 브레스! <laughs> 어서 오고! 어서 가고!
Nice! Hard hard super hard carry! 누가 형님들 긴 본준씨 쉬바나보다 못한다 그랬어 형님들. 다이아 1을 진짜 그냥 짓밟아버리는 이게 쉬바나 정글이에요 형님. 딜량 보면 형님들 깜짝 놀랄 겁니다. 진짜 진짜 거의 뭐 어? 이게 말이 되나 씨발? 오줌 좀 싸고.